사 번도 함께 해보시면은, 예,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네, 육십오 페이지에 여섯 번째 습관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Just do it. 그냥 제목만 들어도 무슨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지 바로 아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Just do it. 나이키의 모토이자, 예, 가장 핵심적인 단어인데요. 어, 사실 우리가 나이키가 지금은 최고의 스포츠 브랜드이지만은 과거 육십 년대에서 칠십 년대에는 아디다스, 그때는 나이키가 창업도 전이거든요. 아디다스가 이 스포츠 의류와 스포츠화를 주름잡던 시절이 있었는데, 어, 그때 아디다스의 그 독점을 이겨보겠다고 나온 게 Just Do It을 가지고 나이키가 창업을 하게 됐죠. 당연히 어떻게 너네가 아디다스를 이겼냐고 하겠지만은, 예, 그냥 뭐 말 그대로인 것 같아요. Just Do It. 아마, 어, 처음에 이야기했던 첫 습관, 결정하라라고 했잖아요. 신속하게요. 그거와 또 일맥상통하는 습관이 Just Do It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육십육 페이지 중간쯤에 폭포 증후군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책을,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폭포 증후군 이야기는 처음 들어봤거든요. 예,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강가에 내가 지금 빠져서 가고 있는데 그러면은 내가 이 강을 탈출하든지 뭔가를 수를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냥 강이 흘러가는 대로 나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무 결정도 하지 않고 그냥, 어, 그 강을 따라서 흘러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강을 따라가다 보면 마지막에는 폭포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무 결정을 하지 않고 쭉 그냥 이어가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어, 폭포 아래로 떨어지게 되겠죠. 네, 그거 그렇게 삶을 아무 결정하지 않고 그냥 뭐 물 흐르듯이, 어, 물 흐르듯이 너무 좋은 표현 같고요. 그냥 뭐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냥 유-, 따라가는 모습이, 어, 여기서는 폭포 증후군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Just do it을 이야기하죠. 모든 결정을 내려봐라. 그죠? 우리가 머리가 무거우면은 유사나 전달에 있어서도 행동이 잘 안 나오지만은, 어, 그 행동이 안 나오는 분들도 이런 폭포 증후군을 또 반대, 반면교사로 삼아서 just do it, 무작정 무엇이라도 해봐라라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육십칠 페이지 소제목을 보면요. 예, 아래에서 셋째 줄인데요. 최대한 일찍 행동에 나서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쭉 질문을 보시면 여섯 가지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 오 번 함께 보시겠습니다. 아직 자신의 상황 중 몇 가지가 더 바뀌어야, 어, 그렇죠. 우리 유사나로 이야기하면은 성장을 하고 내 팀이 꾸려지고 승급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죠. 어, 주변이 바, 뭐가 바뀌어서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 자신이 바뀌어야 되겠죠. 그리고, 어, 육 번 자신의 꿈이 비현실적이라고 여겨지십니까? 내가 골드가 되는 게, 내가 루비가 되는 게, 에메랄드가 되는 게, 다이아몬드가 되는 게, 어, 저는 아내와 이 일을 시작할 때 어, 끝에 종착지를 명확하게 했다라고 아까 좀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저희는 유사나에서 최연소로 ten star 다이아몬드가 되는 것이 저희의 꿈이거든요. 유사나에서요. 어, 이것이 비현실적이라고는 한 번도 예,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어, 이 여러 리더님들도 자기만의 어떤 유사나 안에서 이루고 싶은 어, 소망이 있고 목표가 있잖아요. 네, 그 부분들이 어, 언제나 뭐 이렇게 뭐 문제가 삼고 뭐 변명을 할 게 아니고 just do it, 그냥 적극적인 행동으로 해보라고 이 보도 셰퍼는 말을 하고 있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제가 Just Do It에서 가장 하고 싶은 이야기는 다음 장 칠십 페이지입니다. 그죠? 유일한 척도라는 소제목을 달았는데요. 아, 정말 저는 이게 정말 저도 제 가슴에 꽂히는 멘트였어요. 우리가 게으른 이유가 뭘까요? 게으름에 빠지는 이유. 성공한 사람들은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추구할 목표가 없기 때문에 게으른 삶을 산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공감하시죠? 네, 맞습니다. 어, 그래서 목표를 달성하려고 하는 동기를 다시 꼭 점검을 해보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익히 알듯이 여러 세미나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은 사람의 어떤 행동은 어, 어떤 how, 방법을 알았을 때 쉽게 just do it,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거, why. 내가 왜 이 일을 해야 되고 어, 뭔가를 해야 하는 그 이유를 알 때, 그렇죠. 자발적으로, volunteer적으로 움직여서 행동에 나서는 법이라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는 앨범을 하나 마련해서 당신의 여러 가지 꿈과 연관된 시각적인 자료를 수집해보라고 이야기를 하죠. 네, 그래서 쭉 넘겨서 네, 칠십사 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Just Do It에서 꼭 필요한 거, 그렇죠. 실천 연습. 저는 이 번 꼭 해보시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서클을 들으면서 꿈판을 만들고 그 부분들을 계속 이게 보고 또 업데이트 하잖아요. 저희 또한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도 어, 연 단위로 계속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또 이미 달성하거나 이 꿈판에서 이룬 것들은 빼고 하면서 이 꿈 앨범을 계속 가져가고 있는데요. 어, 꼭 우리 리더님들 실천 연습으로 예, 꿈 앨범을 만들고 또 이미 만들어져 있다고 하면은 또 연말이고 하니 한번 업데이트하는 시간 꼭 가져보시길 바랍니다.